무슨 병 걸린 건가? 언제부터 이찬원이 아버지 서울 모시겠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취재했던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 이찬원 아버지께서 대구 동산병원에 나타났습니다. 이찬원 아버지께서는 외과 의사와 오랫동안 협상하신 것을 알려졌습니다. 이찬원 아버지께서는 수술 준비하시는 건가? 정확한 정보 알기 위해 저희 기자 조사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이찬원은 친척인 할아버지 한 분 병원에 모셨습니다. 그 할아버지께서는 아내 돌아가시고 아이가 외국 있습니다. 이찬원 아버지께서는 그 할아버지 집 자주 방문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얼마 전엔 그 할아버지께서는 목에 종양 있다고 진단받았습니다. 이찬원 아버지께서는 그 할아버지를 병원에 치료받으러 모셨습니다. 내시경 수술할까 의사와 협상하셨습니다. 그 할아버지께서는 연세가 들으시니까 고려할 점 많습니다. 이온뉴스 뽕숭아학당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황윤성이 예능의 신 김종국, 김종민과 함께한 예능 실전 테스트 구출송 찾기 대결에 돌입한다. 삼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사십일 회에서는 트롯맨들이 예능계의 레전드 김종국, 김종민에게 특별한 예능 수업을 받는다. 트롯맨들의 롤모델 김종국과 김종민이 선배로서 실전 예능을 전수하기 위해 발벗고 나선다. 무엇보다 트롯맨들은 김종국, 김종민이 제시한 실전 테스트로 뽕맨에게 납치된 붐쌤을 구하는 구출송 찾기 대결을 진행했다. 이와 관련 무려 십 년 동안 대결 분야에서 남다른 경력을 다져온 김종국은 능력자답게 자신만의 대결 노하우를 공개한 데 이어 뽕파르타식 대결 속성 과외를 전수, 임영웅을 비명 지르게 만들었다고 해 궁금증을 유발한다. 반면 또 한 명의 예능신 김종민은 나도 대결은 처음이야 라고 고백하며 트롯맨들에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조언을 남겼다. 김종민이 전한 조언은 무엇일지 대결의 달인 김종국과 첫 대결 도전자 김종민, 극과 극 팀장을 둔 두 팀의 대결이 시작부터 호기심을 유발했다. 특히 뽕숭아학당 공식 만능 스포츠맨 임영웅이 대결 시작에서부터 탈락 위기에 처하며 반전을 선사했다. 하지만 임영웅은 여러 번의 위기에도 남다른 숨바꼭질 실력으로 맹활약을 떨치며 영웅불사, 임캐돌이라는 별칭을 탄생시켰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과 영탁이 미스터트롯에 이어 또다시 운명의 진대선 대결로 맞붙게 되면서 두 사람의 끝나지 않은 승부가 현장에 짜릿한 열기를 불지폈다. 이런 가운데 김희재는 임영웅과 황윤성이 양쪽에서 포위한 상황에서도 결국 빠져나오는 등 공격력과 수비력을 모두 갖춘 에이스로 등극했다. 여기에 대결 도중 합류한 김종국이 능력자 파워를 뿜어내며 괴력을 폭발시킨다. 과연 끈질긴 추격 끝에 마이크를 손에 쥐게 된 승자는 누구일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그런가 하면 벌칙자 선정을 위한 운명의 복불복 룰렛이 더해져 긴장감을 고조시켰다. 김종국은 룰렛을 돌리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뛰어난 전략을 구성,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결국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룰렛 결과가 속출, 김종국은 이게 예능이고 인생길이야라는 말을 남겼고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면서 김종국의 전략은 어떤 것일지, 벌칙을 면제받을 최후의 팀은 어디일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제작진 측 예능의 신 김종국, 김종민을 영접한 트롯맨들은 그 어느 때보다 즐겁고 흥이 넘치는 자세로 예능 수업에 임했다며 생동감 넘치는 실전 예능을 배우기 위해 온몸을 내던진 트롯맨들을 사십일 회 방송분에서 확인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는 삼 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
안녕하세요, 친구. 가수 이찬원의 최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내부 정보입니다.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하세요. 임영웅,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 영탁, 이찬원, 홍지윤, 김태형 상위권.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일 년 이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일 위 임영웅, 이 위 영탁, 삼 위 이찬원 순으로 분석됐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트로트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칠천칠십일만 칠천구백사십이 개를 추출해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들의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측정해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다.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일 위 임영웅 브랜드는 참여지수 이백팔십칠만 오천삼백이십팔, 미디어 지수 백이십이만 구천이십일, 소통지수 백사십육만 육, 커뮤니티 지수 백구십만 사천구백팔십삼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칠백사십육만 구천삼백삼십팔로 분석됐다. 지난 일월 브랜드 평판 지수 칠백육십만 팔천팔백십과 비교하면 일 점 팔삼 퍼센트 하락했다. 이 위 영탁 브랜드는 참여지수 백삼십칠만 구천구백십삼, 미디어 지수 구십팔만 삼천구백사십팔, 소통지수 백사십사만 천구백팔십삼, 커뮤니티 지수 백삼십팔만 삼천이백오십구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오백십팔만 구천백이로 분석됐다. 지난 일월 브랜드 평판 지수 사백이십오만 칠천팔백오십팔과 비교하면 이십일 점 팔칠 퍼센트 상승했다. 삼 위 이찬원 브랜드는 참여지수 이백십팔만 육천칠백삼십오, 미디어 지수 팔십만 팔천삼백칠십사, 소통지수 팔십만 이천백이십오, 커뮤니티 지수 백십삼만 오천오백칠십팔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사백구십삼만 이천팔백십이로 분석됐다. 지난 일월 브랜드 평판 지수 삼백구십오만 육천사십일과 비교하면 이십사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다. 현재 국내 최대 엔터테인먼트 기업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이찬원에게 공식 초청장을 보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이찬원의 매니저로 일하기를 고대한다. 이찬원은 한국 스타의 삶과 함께 살 수 있는 집과 사적인 공간을 약속했다. 사 위 홍지윤 브랜드는 참여지수 이백팔만 삼백사십팔, 미디어 지수 사십팔만 육천사백팔십칠, 소통지수 삼십이만 삼천팔십이, 커뮤니티 지수 육십칠만 칠천육백칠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삼백오십육만 칠천오백이십삼으로 분석됐다. 홍지윤 브랜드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에